구독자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자, 디즈니 크루즈. 자, 새론이 지금 디즈니 크루즈 원더 왔네. 니모, 니모. 이야, 야, 오늘은 디즈니 크루즈를 타러 호주 브리즈번으로 갑니다. 젯스타 항공을 타고 지금 새론이 밤 9시 좀 넘어서 배고파갖고 밥 먹고 있어요. 새론아, 이번 디즈니 크루즈 여행 어때? 기대가 좀 많지? 너가 작년에 가장 재밌었던 게 디즈니 크루즈라 그래서 아빠가 다른 배로 예약을 했잖아. 대박이지? 이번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지난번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이번엔 엄마도 같이 가는, 엄마가 같이 가는데 <laughs> 야, 말실수했어.
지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번.
아, 그래, 알았어. 아빠가 잘 편집해 줄게. 그러면 비행기 타고 출발해서 호주에서 봅시다. 안녕. 빠빠이.
이건 안 먹어요.
아. 새론이 지금 젯스타 항공 탔고 이제 금쪽이 본다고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도 자야 되니까 좀만 보다 자자. 알았지? 하나, 자, 브리즈번으로 출발. 지금 브리즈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9시간 비행을 마치고 여기 시간은 오전 9시고 이제 디즈니 크루즈를 타러 항구로 갈 예정이에요. 순아, 비행기 괜찮았어? 어땠어? 잘 잤어? <laughs> 아빠는 꿀잠 잤는데 아빠 왼쪽 팔이 지금 완전 접영하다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통증이 엄청나고 여행을 힘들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뭐 국을 떠먹는 것 같은데 미옷들을. 자, 지금 저희는 브리즈번에 도착했고 이제 디즈니 크루즈 타러 이동할 예정입니다. 거의 한 1년 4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디즈니 크루즈를 타고서 3박 4일 동안 호주를 항해하고 돌아와서 브리즈번을 1박 2일 동안 구경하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수영하면서 이 왼팔의 부상이 지금 너무 심해갖고 다음 주 마라톤 풀코스도 있는데 이거 풀코스도 지금 못 뛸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지장이 엄청난데요. 자, 지금 새론이 브리즈번 인터내셔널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디즈니 위시가 지금 저기 와 있는데, 야, 진짜 오래간만에 보니까 웅장하네요. 이게 바르셀로나에서 우리가 디즈니 드림 탔을 때 그 느낌하고 약간 다르긴 한데, 디즈니 크루즈 저기 들어와 있는데 구독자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자, 디즈니 크루즈 위시가 저기 와 있습니다. 자, 새론아, 오늘 온 거는 오늘 엄마 생일이야. 오늘 엄마 생파도 해야 돼.
오늘이 엄마.
오늘 엄마 생일이다. 생일 축하한다고 귓속말로 살짝 얘기해줘. 자, 그럼 디즈니 크루즈 타러 이제 International Airport로, 아, airport가 아니구나. 인터내셔널 크루즈 터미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디즈니 크루즈 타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고요. 우리는 11시 반에 입장합니다. 과거에 디즈니 크루즈 탔던 이력이 있어서 하루 빨리 체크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입장이 가능해서 우리는 11시 반에 배정을 받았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은 11시고요. 가장 늦은 시간은 뭐 2시 반, 3시까지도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 자, 여기 디즈니는 저렇게 이 되게 재미난 게 뭐냐면 이 할머니들이 저렇게 디즈니 크루즈 장식들을 하고서 이렇게 디즈니 크루즈를 타러 오셨습니다. 디즈니 찐팬이라는 거죠. 새론이도 티셔츠가 보시면 우리 지중해 크루즈 탔을 때 선물 받은 거예요, 같이. 아, 아직도 이게 사이즈가 맞네. 야, 출발합니다. Thank you. 자, 새론이 이제 디즈니 크루즈 원더 타러 호주에 왔습니다. 브리즈번으로 지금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네요. <laughs> 자, 새론이 디즈니 크루즈 왔습니다. 하이파이. 야, thank you. <laughs> 야, 진짜 오래간만이네요. 바르셀로나에서도 이렇게 체크인하고 들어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호주에 다시 와갖고 이렇게 다시는 디즈니 크루즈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왔습니다. 새론이가 좋아해서 또 아빠가 또 한 번 더 예약했죠. 자, 이제 체크인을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디즈니 크루즈.
언제 찍어줘?
자, 새론이 지금 디즈니 크루즈 탑승 전이고, 자, 디즈니 원더의 모양입니다. 그때 탔던 건 뭔지 기억나, 새론아? 모델명이 뭐였어?
뭐였지?
디즈니 드림이었지.
아, 맞다, 드림이요.
자, 이제 호주를 한 바퀴 도는 여행을 해볼 거예요, 새론이랑. 자, 인증사진도 찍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Welcome guest. 야, 디즈니 크루즈 저기는 이제 뒤편이고, 야, 앞에부터 뒤에까지 해갖고, 아, 디즈니 원더. 자, 여기는 배 앞부분입니다. 그러면 빨리 배를 타갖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수영도 하고, 자, 놀아볼게요.
가족 이름이 아니라 리틀새론이라고.
그렇지. 이번에 뭘로 할래?
이번에도 리틀새론.
이번에도 리틀 새론이야? 야, 배에 지금 우리 탑승하고 있고 규모가
이랬잖아. Welcome to Little 새론.
<laughs>
뒤에 미키 보여?
자, 출발.
뒤에 미키 보이냐고.
자, 새론이 이제 디즈니 원더 이제 탑승하고 있고, 자, 우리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세레모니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야, Hi. 야,
맞춘 거야.
Hi there, welcome on board. What is your family name?
리틀 새론, 리틀 새론.
Say that one more time.
Family, welcome on board.
자, 미키가 저기서 인사해주고 있네.
Disney Wonder, please welcome aboard the Burgess family.
자, 디즈니 크루즈 탑승했고 여기가 로비여갖고 이쪽에서 옛날에 다 캐릭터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프론트로 가서
여기 내부가 조금 더 적어, 조금 더 작아.
근데 지난번보다 좀 작네. 자, 디즈니 원더 9층. 미끄럼틀 큰 거 있네. 왜 다른 거네, 미끄럼틀이.
여기가 더 좋다.
진짜? 여기 와, 이거는 미끄럼틀이 이런 거네. 자, 새론이 지금 디즈니 크루즈 원더 왔네.
이거 그때 예전에 봤던 거.
니모, 니모.
이거 예전에 봤던 거잖아. 여기 미끄럼틀이 없네, 여기.
야, 수영장 오픈이 아마 밥 먹고 나서 한 1시부터 오픈을 할 것 같고요.
이거 수영장 이렇게 적어?
여기 미끄럼틀이 근데 엄청 크네요. 오.
수영장 이렇게 적어?
와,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카바나 뷔페도 똑같이 있고, 여기는 이제 뷔페 옆에 햄버거랑 피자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요. 치킨까지. 야, 옛날 생각 난다 진짜. 그렇죠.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이따가 새론이랑 재밌게 놀 예정입니다. 야, 여기가 이제
아닌데?
샐러드랑 과일이랑 쿠키까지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주는 곳이고요. 야, 여기가 확실히 디즈니 크루즈 이제 진짜 시작됐습니다. 완전 무료인 이 크루즈 진짜 꿀팁. 맛있게 먹고 놀고 즐기고, 이게 바로 크루즈의 묘미죠. 돈을 낼 필요가 없어요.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노는 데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새론이 약간 또 흥분해 있는데요. 여기는 어딜까요? 이제 여기가 아이스크림 먹는 데가 여기 있네요. 음료수랑 아이스크림 먹는 데.
여기 콘이.
아니야, 지금 먹지 말고. 여기가 프론트 쪽이었고 실제 메인 쪽 데크가 이쪽이네요. 이야, 디즈니 원더의 메인 데크. 이야, 가운데네 여기가. 여기 피자 먹는 곳까지 이제 여기는 이쪽에 이렇게 돼 있네요. 와, 피자 갓 만들어졌고. 야, 디즈니 크루즈 아쉬운 게 여기는 미끄럼틀이 뒤쪽에 큰 건 있지만 드림에 있는 아쿠아덕은 여기 튜브 미끄럼틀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즐기면서 이렇게 디즈니 크루즈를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디즈니 크루즈 원더. 여기도 뭐 깔끔하게 구명조끼를 다 누구나 편하게 무료로 빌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마 키즈 카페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배 뒤쪽이고 여기는 이제 18세 이상 나이가 있는 그런 분들만 가실 수 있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도 뭐 비슷하게 이제 바에다가 성인들이 조용하게 놀 수 있는 이런 조금 미니 수영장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기는 배 후미 쪽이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브리즈번 항구 쪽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디즈니 크루즈를 타고 여기 호주 전체를 한 바퀴 돌 예정이고요. 3박 4일간의 중간에 기점 없이 항해만 이렇게 하고서 다시 브리즈번으로 돌아오는 스케줄이네요. 자, 그럼 배가 고프니까 카바나에 가서 뷔페를 마음껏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카바나 뷔페에 지금 들어왔고요. 야, 디즈니 크루즈 안에서 진짜 이 뷔페에서 맨날 배 터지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진짜 여기 미국식이고 없는 게 없습니다. 거의 호텔 뷔페 저리 가라 수준이거든요. 지금 내용만 보셔도 해산물부터 샐러드, 뭐 스테이크까지 없는 게 없거든요. 와. 자, 카바나에서 지금 밥을 먹고 있고, 와, 역시 카바나 진짜 미국 스타일로 완전 진짜 최고급 뷔페 스타일로 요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디저트까지 완벽한 곳이죠. 저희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